마치.
자, 같이 갑시다. 가티가 가치가 되고요. 바티가 바치가 되고요.
바치. 해도지.
해도 지가 되고 마 지가 되고 거 치다 구 지 구 치다 땀바 지 부 치다 다 치다. 지금 이거 안 했긴 했는데 이건 또 그냥 바로 해버리자. 디귿이랑 히읗이 만나서 티읕이 되는 거 뭐라고 해? 두 개가 합쳐서 하나가 됐잖아. 이게 축약입니다. 디귿이나 티읕이 이를 만났어. 그러니까 뭐로 바뀌었어? 지읒이나 치읒으로 바뀌었다. 요게 구개음화입니다. 맞아요? 할 수 있겠어요? 근데 여기다가 요거 하나 추가해야 돼. 이 플러스 하나 더 추가해야 돼. 예문이 없네? 왜 예문이 없냐? 뒤에 있나? 뒤에도 없네. 요거 내가 나중에 추가해야겠다. 자, 예문 하나 추가할게요. 다 혔다.
다쳤다.
어? 바로 뭐라고? 다 쳤다. 좋게 뭐 바로 갑시다 그러면.
다쳤다.
이거 아닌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말고 한 개 더 추가할 거 뭘까요?
여.
여.
여. 여.
여.
여.
여.
여가 뭐야?
여도 인수분해할 수 있잖아.
어.
여도 형태소 분석, 형태소 분석.
어.
어?
여.
아까 했잖아, 우리 처음에 할 때.
이어. 이어.
이거라고 했잖아요. 맞죠? 그럼 여기 들어갈 게 뭐야? 반몸입니다. 정확히.
진짜 레전드. 1도 모르겠어.
모르겠다고? 아니야, 내가 친절하게 해줄게. 자, 봐.
봐야겠다.
다. <laughs> 아까 잘했잖아. 그래. 그렇지. 이렇게 가야 돼요.
클리닉.
어? 클리닉의 성과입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D가 아니라고 지금 적용하고 응용하고 있잖아. 이렇게 합쳐지면 뭐 된다 그랬어?
치.
그쵸? 그러면 다
치.
T잖아. 맞죠? 그럼 T에서 이제 누굴 만나는 거야? 이거 두 개 합쳐지면 뭐가 돼요? E랑 어가 만나면 여가 되는 거거든.
여.
맞지? 됐냐? 됐어요? 그러니까 T읒이 누굴 만났다고 해야 돼? 여를 만났으니까. 이렇게 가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게 순서가 좀 뒤죽박죽이네. 축약을 먼저 했어야 되는데 그냥 일단 교체가 제일 먼저라서 그래. 교체가 먼저라서. 왜 표정들이 어두워지고 있어? 아니야, 어려운 거 아니야. 이거부터 하자. 씨. 야, 꽃이 피연데 이게 두 개가 하나로 줄어들면 어떻게 될까? 펴가 되죠. 그럼 이거 교체 첨가 축약 탈락 중에 뭘까?
축약.
축약인 거 되겠죠. 근데 이걸 교체로 설명할 수도 있어. 우리가 배운 대로 하면 사실 교체로 하는 게 더 맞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여가 어떻게 만들어진다 그랬어? 반모음 플러스 어라 그랬잖아. 단모음 플러스 단모음이 이중모음이 된다라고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상 우리가 배운 대로 하면 이게 펴가 될 수가 없는 거야. 맞지? 그러니까 교체로 설명하는 사람은 어떻게 설명하겠니? 여기서 이가 뭐로 바뀌었다? 여기서 이가 반모음 이로 교체돼서 어를 만나서 펴가 됐다라고 설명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그냥 축약이라고 해요. 원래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약간 갸우뚱한 애들이 오씨 이어가 왜 여가 돼? 지금 이 생각인 것 같거든? 요거 때문에 그래요. 요거 때문에. 맞나요? 자, 그래서 다시 여기서 다시 간다. 이랑 어가 만나서 여가 된 거예요. 그럼 되죠? 이제 됐죠? 여가 되는 거. 그럼 여가 됐으니까 디귿 히읗이 만나가지고 티읕이 됐잖아. 그 티읕이랑 여가 만난 상황이라고. 여기까지 됐죠? 그럼 여를 다시 쪼개자고. 여를 다시 쪼개면 반모음 플러스 어로 쪼갤 수 있잖아. 근데 얘가 발음하니까 어떻게 돼? 처로 발음되잖아. 그러니까 티읕이 반모음 이를 만나도 치읓으로 바뀌는구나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된다고. 알겠어요? 이랑 반모음이 두 개라는 거야. 됐나요? 그러니까 접미사 히를 만날 때 이런 식으로 표현을 안 해. 이렇게 표현 안 하고 반모음 이를 만날 때라고 교과서 표현이 나옵니다. 알겠어? 됐어요? 자, 여기서 이제 또 하나 추가해야 돼. 아직 공식이 완성되지 않았어. 하나 더 추가합니다. 후후후후후. 맏형.
만형.
만형. <laughs> 이 정도면 좀 한국어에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만형?
만령.
만형이 뭐야, 만형이.
맏형.
맏형이야, 맏형이야.
맏형.
마청. 마청.
그러니까 뭐가 자연스러운지를 생각해봐요. 맏형이 자연스러운지, 맏형이 자연스러운지.
맏형.
마도통.
마도통.
마청.
맏형.
맏형이 자연스럽네요.
아니요.
아니요? 이게 맞아요. 자, 별표 쳐 빨리. 이게 맞아요. 그러면 왜 얘는 구개음화 안 일어나는 거지?
하나의 형태소.
하나의 형태소는 아니에요. 자, 생각해봐, 생각해봐, 생각해봐야 돼.
사람 생각.
얘랑 얘랑 차이가 뭘까? 얘는 왜 치읓으로 바뀌는데 얘는 왜 안 바뀌지? 형이.
형이
자체가
그렇습니다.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뭐가
<laughs> 나왔어, 나왔어. 작게 작게 지금 나왔어. 형이 그냥
그냥
자체
자체 형식 실질.
형식. 아, 실질.
다시
자, 희는 의미 있어 없어?
없어요.
희는 의미 없잖아. 접사잖아요. 접사. 맞죠? 근데 여기 형은요?
있어요.
의미 있죠? 의미 있을 때는 구개음화 안 일어납니다. 그래서 여기다 하나 더 붙습니다. 드트가 1로 시작하는 누굴 만날 때? 형식 형태소 만날 때. 요게 공식이 돼.
너무 어려워.
뭘 너무 어려워. 야, 그냥 이것을, 야, DT가 이나 반모음 1로 시작하는 형식 형태소 만나면 지치로 바뀌어. 이렇게 하면 끝이야, 사실은. 다 그렇게 배워왔을 거라고. 근데 해보라고. 나의 발음을 믿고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자, 이거 공식 나왔다잉.
아니, 지금
알아?
밭이랑
자, 쓰세요.
바지랑
자, 이랑과 고랑이란 게 있어요. 이거 뭐 씨 넣는 데 있잖아. 고랑이 튀어나온 데고 이랑이 들어간 데래. 여기 씨 심는 데. 자, 일단 그럼 위에 이랑은, 여기서 이랑은 품사가 뭐겠냐? 그냥이 뭔데? 조사할 거 아니야. 조사는 의미가 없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냥 너
그냥, 그지? 조밥이라서 그냥 넘어가라 그랬잖아. 그냥 넘어갑니다. 티읕이 그냥 넘어가요. 그럼 티읕이 누굴 만나? 이를 만났잖아. 그럼 공식대로 티읕이 형식 형태도 이 만났으니까 뭐로 바뀌어? 구개음화 일어나서 밭이랑 되는 거야. 아, 이건 다 맞았잖아. 자, 근데 얘는 의미가 있다 없다?
있어요.
얘는 실질이에요. 그럼 넘어가 못 넘어가? 못 넘어가요. 그럼 뭐부터 해야 돼요?
디귿
음절의 끝소리를 먼저 해줘야 돼.
밭
맞죠? 그 다음에 합성어에서 니은 첨가 일어납니다.
니은
그럼 여기서 우리 배운 또 뭐 일어나야 돼?
디귿이
난민 만났잖아. 난민.
반니랑
반니랑.
이렇게 가는 거예요. 지렸다. 알겠니? 요런 과정입니다.